만약 귀사의 사업 전략이 세계화 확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거래를 성사시켜야만 한다면 가장 중요한 자산은 의사소통일 것입니다. 다국어 및 다문화 커뮤니케이션 파트너와의 장기적이고 전략적 관계와 성공적인 거래의 차이는 공감력과 결단력 있는 대화의 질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LingoCall.com에서는 원격 영상 통역 분야의 전문 통역사, 즉 전문 언어학자를 연결해 드립니다. 또한 LingoCall.com의 역할은 현지화된 문화적 용어의 미묘한 뉘앙스의 차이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파트너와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자신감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자동화된 도구가 아닌 사람으로서 인간적이고 전문적인 가교 역할을 하며 귀사의 즉각적인 부가 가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LingoCall.com은 모든 대상 시장에서 공감을 형성하는 고품질 커뮤니케이션을 보장합니다. 언어적 착오로 투자를 망치지 마십시오. 자신감, 품질, 그리고 공감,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LingoCall.com으로 문의하세요. LingoCall.com Video Remote Interpretation and Content Translation Services in any language.